아스널-페네르바체에서 모두 방출 외질, 英 복귀 추진. EPL 아니다. 신동훈 기자. 메수트 외질이 잉글랜드로 복귀할 수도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스페인 아스는 페네르바체는 외질과 계약 취소 절차를 밟기 시작했다. 외질에 대한 관심은 높다. 여러 구단들이 줄을 서있다. 터키 구단주인 아준 을르잘르가 있는 헐시티가 가장 유력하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인터 마이애미도 후보다고 보도했다. 외질은 샬케, 베르더 브레멘에서 성장하며 독일 최고 유망주로 불렸다. 2010 국제축구연맹 남아공 월드컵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제대로 이목을 끌었고 레알 마드리드에 입단했다. 레알에서 등번호 10번을 달고 공격 연결고리 역할을 완벽히 수행해 스페인 라리가를 넘어 유럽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이름을 알렸다. 날카롭고 정확한 킥은 전매 특허였고 엄청난 축구 지능과 판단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 독일 대표팀에서 에이스로 군림했으며 아스널에 가서도 명성을 이어갔다. 그러나 2010년대 후반을 기점으로 서서히 기량이 쇠퇴했다. 부상이 많아졌고 압박에 취약한 단점이 두드러졌으며 장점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 아스널 시절 말미엔 1군 스쿼드에서 빠지는 굴욕을 맛봤다. 결국 외질은 페네르바체로 떠났다. 페네르바체에서 부활을 꿈꾼 외질은 이번 시즌 터키 슈페르리그 22경기 나서 8골 2도움을 올리는 활약을 했다. 다소 기복이 있긴 했지만 나올 때마다 번뜩이는 패스를 자랑하며 전성기 시절 외질을 떠오르게 했다. 그런데 갑자기 1군 명단 무기한 제외라는 충격 발표가 나왔다. 영국 풋볼 런던은 외질은 이미 페네르바체 회장에게 찍혔다. 여기에 이스마일 카르탈 임시 감독과 언쟁까지 해 결국 1군에서 제외되기로 결정된 듯하다고 전했다. 앞으로 외질은 출전뿐만 아니라 훈련도 못할 것으로 보인다. 계약 기간이 2024년 6월까지지만 사실상 방출을 한 것과 다름이 없다. 외질은 1988년생으로 아직 30대 초중반이다. 현역 생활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나이다. 따라서 헐시티를 비롯해 여러 팀들이 보내는 제안을 검토할 듯하다. 헐시티로 오면 잉글랜드로 돌아오는 것이기에 관심이 클 것이다. 현재 헐시티는 잉글랜드 챔피언십에 있으며 40경기를 치른 현재 순위는 20위다.